간다. 어, 비질 있다.
아.
뭔가 있었는데.
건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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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건물. 오기 전에 빨리.
점프했다가 딱 움직이자마자 딱. 누구 있어?
아, 비질 있는. 청소리, 청소리, 청소리. 됐다. 간다.
어, 어, 잠깐만. 야, 올라가졌어.
간다. 어, 비질 있다. 날 모르노.
와우.
근데 빨개는 뭐야? 아, 미친, 아! 야, 회관에 밴디?
버티컬 하고 있냐? 계속 하셈. 내가 보고 있을게.
어, 주방에 밴디. 알리바이 어딘, 알리바이 화장실?
형 드론 좀 봐줘. 이거 무시하고 그냥 속도로 밀어붙이자.
알리바이 오- 화장실 나온다?
어. 어머, 준비.
어, 둘 다, 둘 다 주방?
눕는다! 아씨. 그럼 무시하고 안에 잡아. 알리바이 왼쪽. 설, 설, 설. 내가 보고 있음. 한 명 온다.
어, 밴디, 밴디 주방.
오면 알려줄게.
앉아서 오는 중.
누워있어, 누워있어, 누워있어. 때가 되면 알려줄게. 오른쪽. 오른쪽 간다. 가까움. 오른쪽.
밴디 화장실 가- 앞에
나가, 나가도 됨, 나가도 됨, 나가도 됨. 각 보고 나가셈. 나온다.
들어, 들어온다. 들어왔어요.
나간다, 나간다. 나이스.
나이스.
잘해.